자, 확인. 자, 선수고요. 상대는 후수 기마 원앙마 차림 갈게요. 자, 이 상대분은요. 자, 이런 분입니다. 아, 훌륭합니다. 자, 이 명곡을 기대하겠습니다. 자, 첫 판인데요, 오늘. 그 타이슨 권법입니다. 자, 포가 넘고. 아, 차기를 안 열었어요. 한 번 더 보죠. 중앙에 조를 열고. 아, 안 엽니다. 이러면요, 이 상이 나가면은 이 병이 이제 하나 걸리는데, 이 봅시다. 어, 내줍니다. 이 연구를 좀 했나요? 자, 잡으면요. 이 연구를 좀 하셨나? 일단은 이게 차가 이제 걸렸으니까 이 봅시다. 음. 그렇죠. 지켜야죠. 지금 이게 여기서 이제 뭐가 있냐면 상으로 치고요. 이 고동마 나와서 이제 공격하는 게 있는데 그런 것 좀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 다시 귀환하는 게 이제 어떨까? 자, 귀환하고. 아, 이쪽으로 나왔다. 이 무슨 얘기죠? 이 저보고 이 열어달라 이 그 얘기죠? 자, 이 열고 한번 가볼까요? 이 크게 이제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이 모아서 이 공격 이제 들어오겠다 이 그런 전략인가? 좋습니다. 이거 한번 이 열고요. 자, 이렇게 모 아닌가? 아, 그게 아니었어?
그 제가 여기서 이게 있는데 이 장군 치는 이 수단이 존재합니다. 여기서 자, 칠 때요. 이 포로 이제 받아요. 어, 차가 이제 걸렸으니까 한번 받아야죠. 별거 아닌가? 그렇다면은 어, 이거 때립니다. 그 상으로 이제 받는 이, 물론 이렇게 차로 이렇게 한 칸 이제 빠져도 되는데 이 상으로 이제 받아도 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은 때리면 이제 같이 이거 때릴 수도 있고. 음. 아, 그 밉니다. 예. 자, 지금 이거 한번 이거 빠질까? 이 자리가 이 일감이에요. 자, 이렇게 가면은 자, 이 마가 이렇게 나오신다. 자, 때린다. 자, 민다. 밀고 이 전투를 이제 해버린다. 자, 이런 거 볼 수도 있고. 그냥 이 마 한번 이 진출한다. 자, 이 마 한번 이 진출합시다. 자, 이거 이 조를 이제 밀까 이제 하다가 아, 이 마가 한번 이 나가봤어요. 자, 아, 예, 정대님, 예, 타미노님, 예, 정프로님, 예, 환영합니다. 아, 이 정대님, 예, 그 다시 한번 이 감사합니다. 자, 이 통 크게 이제 후원을 좀 하셨더라고요, 어제 저녁에. <laughs> 아, 이 말을 이제 걸었어요? 야, 이거 받아줘야 되나? 음, 그 장군 치고요. 이 마가 이제 나갈 수도 있는데, 어. 자, 이 포가 이 넘, 넘고 이거 칩니다. 이 상을 치고요. 이, 이런 수가 또 있는데, 야, 이거 진짜 이 받기가 이 싫은데, 이게. 아, 뭐, 이 다른 건 이제 아니고, 이 계좌 이제 후원, 후원이요. 예. <laughs> 아, 이거 지켜야 되나? 아, 예. 예, 환영합니다. 제가요, 음, 그 장군 치고요, 어, 포가 이제 넘고 이런 게 좀 있는데, 자, 즉, 그렇다고 지금 그게 좀 나와 보입니다. 지금 이 마가 이렇게 빠지는 게 좀 이상하죠. 이 모양새가. 그 장군 치고, 아, 그냥 이거 넘겠다. 자, 예, 좋습니다. 자, 넘고요.
아, 이 친다. 아하. 아, 이게 치는 수가 이게 성립이 되는군요. 이제 보니까. 아, 그러네. 이게 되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 자, 이거 한번 이 창고 가죠. 자, 이 자리 가서요. 자, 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뒀다는 거는 이제 상이 이제 빠지겠습니다. 이, 그게 또 이제 되고. 음. 아, 그참, 이 묘하네. 이 묘하게 이게 좀 두시네. 자, 이 살을 뭐 취하겠죠? 그 다시 이제 돌아갈 수도 있고. 아, 그렇습니다. 이러면은 뭐 작고요, 궁으로. 음. 그렇습니다. 그 어제 같은 경우에 그 신기록 이제 세웠는데 이 당분간 그 깨지기 어려울 것 같아요. 어, 삼백팔십칠 분인가? 어, 야. 아, 예, 어서 와요. 예, 순순이, 예, 환영합니다. 음. 아, 이 자리 같다. 자, 마가 나가서 이 공격하는 거 이렇게 볼 수도 있고, 이렇게 모았다. 이 뭐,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인가? 일단은 이 상이 한번 이 귀환해야겠죠? 음. 자, 이 귀환하고.
글쎄요. 하하하. 자, 지금 이 점수는 이게 덤 이렇게 점수 차인데, 그 상대 일단은 이게 포가, 어, 이 위치가 좀 안 좋죠. 그렇죠? 아, 이렇게 나왔는데 봅시다. 이 마가 이제 어디로 가려고 그러지? 야, 이렇게 사종도 이렇게 닫고 이 모양 이렇게 잡고 갈까요? 음. 자, 이 살을 이제 닫고, 아, 그렇죠. 그 이제 마가 이제 나오겠다. 예, 한 번 더 이 밀 수도 있겠네요. 이 상대가. 그렇죠? 아, 봅시다. 자, 이거 이렇게 미는 거는 이렇게 상과 이제 병 교환인데 이거 별게 이제 아니라 이제 본데, 저는 그 제가 이렇게 모아요. 이 모으는 수 이제 한번 보고 있습니다. 모으고 이제 마도 그 나가겠다, 이 그런 전략인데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모았을 때요. 이 미나요? 아, 이 밉니다. 제가요, 이 마가 이제 나감으로 해서 이제 상대 마가 이제 걸리는데, 그 여기에 따른 이제 변화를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 좀 이게 약간 좀 이렇게 위험한 진행인데, 뭐, 어, 시도할 만합니다. 자, 이렇게 갔을 때요. 아, 그런가요? 하하하. 그 누구 이렇게 하시고 싶은 분이 계신가요? 예. 그 매니저 이렇게 하고 싶은 분 계시면은 이 말씀을 좀 해주기 바랍니다. 하하.
근데 그 뭐 채팅 이렇게 관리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닌가요? 아, 이렇게 하고 이 민다? 아, 그 밀 수도 있겠네. 그 이게 인데요. 지금 이렇게 모아서 이거 때리겠다 이게 있는데, 어, 이게 잘 되려나 이 수가? 자, 이렇게 했다는 건요, 이거 때리겠습니다. 이 그 얘긴데, 어, 봅시다. 아, 그렇죠. 이, 그거, 이 맞으면 이제 좀 곤란하니까 받아줬어요. 어, 그런 식으로 받는다? 아, 이 밀어볼까? 밀면은 같이 이게 민다? 자, 이거 한 번 더 이제 밀 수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싸움을 이제 붙일 수도 있고, 이쪽으로. 아, 이게 뭐죠? 야, 이렇게 차가 빠졌어? 뭐, 이 들어와서 뭐 이제 어떻게 해보겠다, 그 얘기인데. 지금 이 미는 수가 괜찮아 보이는데, 저는. 음, 이렇게 밀었을 때요. 아, 이거를, 저, 이 무슨 얘기죠? 이거 잡고요. 잡을 때, 어, 차로 이거 말을 취하겠다. 이 그런 전략인데, 제가 지금 밀어요. 어, 잡습니다. 잡아요. 이게 잡습니다. 그, 여기에 따른 이제 그 변화인데, 아, 이거 승부수다, 이거는, 진짜. 자, 이 승부 이거 한번 이거 보겠습니다. 밀면은, 어, 이 칠 거, 칠 거 같습니다. 이 상대는.
자, 차가 이렇게 왔다는 거는 이거 때리고 이 말을 취하겠다, 이 그런 전략인데, 그렇죠? 자, 저는 그 이 싸움이 이 괜찮다 이제 보고 밀었어요. 어? 아, 자, 이거 잡아요. 이 잡습니다. 잡아요. 아, 잘 두셨다 진짜. 야, 잘 뒀네. 아, 이 시간 이거 한번 이거 보낼게요. 음, 여기 가면은 잡는다, 잡는다, 잡고. 아, 이 빠져야 되나?
십 초 남았습니다.
에이. 하하. 자, 이 상을 쳤는데요. 이러면 잡겠죠? 아, 진짜. 예, 잘 뒀나, 그렇습니다. 이 자리 가서요. 일단은 이 대를 이제 하고 나서 이 마가 일단은 어, 갈 자리가 이게 없어요. 그렇죠. 이, 이런 거 이제 생각을 좀 해봤는데, 아, 이 제대로 이제 잘 뒀나 이거 모르겠어요. 음, 그렇습니다. 이 잡고요. 이거 안 잡을 수가 이제 없어요. 이 포로 취하겠죠? 그렇죠. 아, 이거 이제 이거 어떻게 됩니까? 그 대차만 이제 하면은 이 괜찮아 보이기도 하, 아, 안 그런가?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하하. 야, 이거 빨리 이거 쳤으면 좋겠는데 상대가 그, 그렇게 이제 안 두죠? 음.
야, 이 차 이거 잡으러 이제 오겠다. 이렇게 하고. 이 견마가는 정도 이렇게 예상해보는데 지금. 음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빠지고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연장합니까? <laughs> 자, 예, 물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예, 어서와요. 예, 일단 장군님. 예. 자, 이 점오 이거 승부인데요. 그, 아, 그냥 넘었나? 음. 자, 그럼 이 견마 가고요. 자, 이 마 한번 이게 달라고 이제 한다. 이게 지금 괜찮아 보이는데, 음. 보죠. 아, 칩니다, 그냥. 자, 잡으면은, 이 뭐, 뭘로 이거 잡아야 되나? 이 졸로 잡는 게 정수일까요? 음. 그, 제가 볼 때는 그래요. 이게 일감이에요. 잡고. 아, 이렇게 상이 이제 나가고. 아, 이, 곁상 가는 정도죠? 이거는. 어, 이 묶는다. 아, 이렇게 묶을 수가 있나? 자, 이 곁상입니다. 지금은. 가고. 자, 이쯤 하고. 아, 뭐 이렇게 왔는데, 이 전투하겠다, 이 그런 얘기인가, 이게? 자, 이 원래 계획대로. 자, 마 한번 이거, 어, 걸고, 이 때릴 수도 있다, 이 그런 얘기입니다, 이거는. 아, 그래도 이거 칩니다. 이 치고요, 자꾸 이 잡으면은, 이 괜찮아 보이는데요, 제가. 자, 이 계획대로 잡고, 이 잡을 수밖에 이제 없고, 잡고. 자, 이러면 그 대차에도 제가 이 유리하고요. 음.
일단은 이게 병이 이제 걸리고, 아, 장군 칩니다. 예. 이 포로 이제 받는 정도. 포로 받는 게 낫겠죠, 지금. 좀 이게 모양이 이상하죠? 사로 이제 받아도 크게 이제 문제가 이제 없어 보이는데. 자, 그냥 이 포로 이제 받고. 아, 이러면요, 지금 이 뭐가 이제 좀 잘못됐냐면은 이 병이 이제 하나 이 둘 중에 하나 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이 제가 볼 때는 그 한 입장에서 이 장군 친수가 이게 좀 이제 악수가 좀 작용이 되죠, 여기서. 이거 살리면은 그렇습니다. 이게 아, 이런 자리 온다 나중에. 야, 지금 이 상대가 이 노린 게 하나 있는데, 야, 아주 이 묘한 수를 봤네.
십 초 남았습니다.
지금 몇 수인가요? 이게 어 그거죠? 칠십사 수인데, 자, 이 끝나고 한번 이 보여드릴게요. 이제 뭐 이 무슨 수가 있냐면은, 음, 야, 아, 이 순간적으로 저도 이제 그 보긴 했는데, 이 아주 뭐 이 날카로운 이제 한 수가 이 숨어져 있었습니다. 이 좀 전에. 자, 이건 이제 작고요. 아, 그런 식으로. 자, 이 자리 가면은 그 지금 이런 자리에 와서 이게 어, 김을 이렇게 노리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, 아, 그냥 이 병 하나 이 잡고 갈까요? 이러면은 하나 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자, 그냥 이 현차를 챙기는 쪽으로 갑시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저 이게 갈 자리가 이제 없는데, 아, 그렇습니다. 이런 거 좀 이 비슷하게 이제 노리는 이 수가 좀 존재했는데, 이 잡을게요. 자, 아, 자, 좋습니다. 그냥 이 정도?
음. 자, 이렇게 살을 이제 이 닦고 싶은데 좀 이 불편하죠, 이 상대도. 아, 그런 식으로 이제 튼다. 일단은 이게 차를 한번 노리고 싶은데, 어, 갑시다. 자, 이게 일감이에요. 일단은 이렇게 가면은 어, 살을 이렇게 달라고 이제 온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게 있나? 야, 이 상이 이제 나가려고 그랬는데 그 약간 좀 이 찝찝한 게 좀 있었어요, 여기에. 야, 지금 이게 순서가 이게 맞지 않을까요? 이 포를 먼저 한번 이거 쫓고요. 그렇습니다. 자, 이러면요, 제가 이거 달라 합니다. 이거 어찌 됩니까? 이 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어, 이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, 어, 그 이상이 이제 없어 보입니다. 이게 달라 하면은 차가 이게 지켜요. 이러면은. 자, 차가 지킨다. 그때 이거 이제 노려요. 이거 어찌 됩니까? 그렇죠. 이거 내줘야죠. 이 잡고, 이 닿는 정도. 이 얼로 빠질까? 이쯤? 이쯤 빠지는 게 답일까? 어, 좋습니다. 자, 여기는 그 상이 이 나갈 자리기도 이제 하니까 자리 이제 마련을 이제 위해서, 어, 이 정도, 음, 때리겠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이거 이렇게 유도를 한번 시켜볼까요? 그 제가요, 그 유도한 바가 좀 있는데, 이건 그 포로 이거 치십시오 이제 그 얘긴데, 아, 일종의 이게 유도수입니다. 그렇죠? 그렇습니다. 이게 그 대차에서 이제 마무리를 이제 하겠습니다. 그 얘기죠, 이거는. 어허.
그렇습니다. 잡고요. 이러면 다 이제 정리가 되지 않았을까? 예, 잘 뒀습니다. 그 제가요 이제 안 까먹었는데, 음, 와, 벌써 백오십 분 넘게 들어오셨네. 그 칠, 몇 수라 그랬죠? 그 칠십 이제 사 수라 그랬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선데요. 이게 참 중요했어요. 자, 이렇게 가고 그 이렇게 모았어요. 그 제가 여기 여기서 그 차 이 실전에 이제 어떻게 뒀죠? 이렇게 열었는데 이렇게 연 이유가 좀 있었는데, 자, 실전에 이렇게 열었어요. 이 무심코 제가 이거 잡습니다. 이 뭐가 있냐면요, 그 상대가 아주 이 날카로운 수가 이제 하나 있는데, 이 다름 아닌 이 포로 이 살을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이러면은 자, 이거 어떻게 합니까? 이 잡습니다, 제가. 음, 그러면 그 이 장군이 참 이 통렬해 보입니다. 이 장군에 이제 어, 어떻게 합니까? 별게 아닌가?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장군이 있죠? 이러면은 아, 장군 치면 별게 이제 아니네. 그러네. 자, 이런 것 좀 이제 봤어요, 제가. 아, 이, 이런 거 이제 좀 보니까요, 그냥 이 잡아도 이제 무난했네요. 자, 이런 것 좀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어, 저는 이 순간적으로 이 수가 좀 그 나지 이제 않을까? 이렇게 봤는데, 이 수가 이게, 어, 나지 않네요. <laughs> 자, 이번 판은 그 여기까지입니다. 예.